병아리 콩이랑 검은 콩 섞은 건데요. 아, 콩과. 먹어봤는데 예전에 물 많이 타야 됩니다. 안 그러면 써서 진짜 맛없어요. Hi. I'm taking you too. 먹을만 합니다. 물 많이 타면 먹을만 합니다. 시킨 지 한 1분? 1분 만에 나왔습니다. 사진 보니까 매운 거 올려 먹는 건데. 뭔가? 엄청 푹신푹신. 빵은 굉장히 바삭바삭하고 안에 고기는 좀 달짝지근합니다. 뭐,
맞아.
시즈팅.
Hot and cold.
Cold, cold. Thank you.
진짜 얘 때문에 맨날 놀래서 진짜. 아, 저기가 저희 회사, 여기가 저희 옥상. 줄이 더 많아졌네. 메뉴가 많네.
四條啊，唔該。
<laughs> 아, 엄청 많죠? 이게 나눠서 해도 될 텐데 귀찮잖아요. 예전에는 제가 많이 사가지고 반은 요리하고 반은 한 달 냅뒀거든요. 근데 그 안에서 곰팡이가 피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그냥 한 번에 다 합니다. 좀 오버 같아서 덜긴 덜어야 될 것 같아요.
삼각대 부셔졌습니다. 에이. 어쨌든 지금 이렇게 나눠서 합니다. 요리 과정 중요하지 않잖아요. 제가 요리 유튜버도 아니니까. 네, 일단 그냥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. 언제 다 먹지? 저번에 받은 마지막 김치랑 멸치, 그리고 병아리콩, 검정콩 밥. 콩 잘 익었어요. 맛있어요. 뭐 초라해 보이지만 뭐 이렇게 먹겠습니다.